아니 근데 일론 머스크 솔직히 코인 도지는 진짜 해먹은 거 맞지 않나 그 정도면?
형 왁컬로이드 하나 올렸는데 보실래요?
아유 제루씨님 10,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킹아 감사드립니다. 킹아 thank you. 앙 좋아띠 앙 제루띠. 아니 그 맵 그대로 썼는데 힉민님 거 이거? 근데 약간 MR이 좀 다른데. 아 뭐야 또 이거. 아니 미친. 아니 두칠이 뭐야? <laughs> 아이 씨발. 아니 이거 천양님 왜 저래 뭐야 이거. 야 근데 뭐 음질이 이상한데?
왕마뾰이 왕마뾰이.
찐들 개빡쳐 크크크.
아니 근데 이세돌들 영상보다 더 춤이 다채로운데 이거? 아닌가?
다 개 죽이고 싶게 생겼네.
아, 걔 옹졸하게 외치는 거 뭐야? 야, 걔 옹졸하게 외치는 거 뭐야 이거?
비각을 어디까지 잡는 거야?
아,
기강 길네 자꾸.
진짜 말상이라서 말 같긴 하네 크.
왁타버스 업로드 하려나?
아니 천양 미드 나온 거 뭐냐고 야팔.
이거 타깃이 천양님인데 내일 천양님 방 폭발하겠네. 크크크크.
역시 노란 말대가리.
와.
아니, 천양 승가 뭔데? 형은 좀 귀여운 것 같기도?
근데 두칠님 천양님 사이에 있으니까 왜케 선녀냐 키키키키키으.
아니 근데 <laughs> 아니 천양님이 이번이 대박이네.
형 나 기분이 이상해.
이거 진짜 이거 실화야? 진짜 짐승이 <laughs> 돼버렸네.
그런데 천양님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혼되는 거야. 그.
아 이거 뭐. 야 근데 이게 약간 노래가 근데 뭔가 이렇게 뭐 그 스피커에 물 들어간 거 마냥 소리가 약간 이상하다.
아니, 다른 것보다 카메라 워킹 왜 이리 좋아?
평소 와컬로이드랑처럼 시원시원하게 나오지가 않고 뭔가 물 먹은 것처럼 뭔가 이상한데 이게 뭔가 뭐 심연이라 <laughs> 그렇다고요?
천양님 뭐야, 저거 마인부냐?
뭐 먹먹한데 소리가?
인스터분들 영도 받고 머리 싸매는 게 상상된다.
아 왜냐면 와컬로이드가 뭐 지금 한두 개 나온 것도 아니고 많이 나왔는데 어쨌든 뭐 잘 봤습니다. 예.
천양은 이런 외계인 아니야.
레전드네요. 예. 와, 자우는 심연이라 그래.
아크 영상도 내 퍼질 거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어지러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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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나 업로드 안 해. 이건 못해. 니들이 알아서 해.
저거 백미러팅.
아 근데 이것도 나름 6인인데 이렇게 잘했어. 다 같이 자연스럽게. 개선연애 진짜.
이 정도면 콜라보 광고 들어와야 한다 리을.
근데 역겨움에서는 우리가 이기긴 했네.
그냥 다 죽이고 싶다.
역겨움, 수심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. 예.
빌보드 1위 두 개 같은.
미안해, 형.
근데 이거는 내가 근데 왁타버스는 좀 아닌 것 같고 계륵으로 <laughs> 가야 되나? 계륵으로 가야 되나? 아 모르겠네.